여름방학이 되어 우리 가족은 시골로 여행을 가게 되었습니다. 증조할아버지의 산소를 이장하기 위해서랍니다. 차창 밖으로 시원한 바람을 맞으며 먼 산 위로 흘러가는 구름을 바라보는 기분은 정말 좋았습니다. 그런데 증조할아버지 산소를 어디다 싣고 와요?
글쎄.
아, 뭐야. 큰 트럭에 싣고 오는 거야.
산소를 떠서 실을 삽이 어딨어?
큰 삽은 없고 수십 명이 한꺼번에 산소를 떠서 들고 오는 거야.
어, 그렇구나.
에, 증조부님 유골은 이 상자에 담아올 거란다.
어, 저렇게 조그만 상자에 어떻게 산소를 넣어와요, 아버지?
그건 말이다. 바로
검표하겠습니다. 표 좀 보여주십시오.
네, 온표 넉 장, 반표 두 장.
반표 두 장이요. 됐습니다.
김밥 쟁이란.
여기 김밥하고 계란 주세요.
예.
와, 김밥이다.
사이다도 한 병 주세요.
아이고, 예. 자, 여기 있습니다.
내가 먼저.
기철아, 할아버지 할머니께서 먼저 드셔야지. 응?
형아, 그만 마셔. 어, 형, 반도 더 넘게 먹었어. 전 양심적으로 조금만 마실게요.
내 차례는 언제 오려나. 이 녀석 조금만 마셔라.
난 한 방울이라도 먹으면 다행이지.
귀여운 우리 손자들 많이 먹어라. 이 할매는 안 먹어도 좋다.
저녁 무렵, 그런데 우리는
방금 막차가 떠났는데요.
그래요? 아버님, 어떡하죠? 오늘 밤은 여인숙에서 묵고 내일 첫차를 타고 가시죠.
어른들이 걱정하는 줄도 모르고 우린 마냥 즐거웠답니다. 개구리다! 잡자!
아버님, 어머님, 어서 여인숙으로 가시죠.
아니다. 걸어서 가자꾸나.
네?
쉬엄쉬엄 가다 보면은 자정전엔 도착할 게다.
아이고 힘들어. 영감 천천히 좀 갑시다.
어, 형아, 나 좀 업고 가줘라.
말도 안 되는 소리. 나 걸어가기도 힘들다, 동생아. 어? 할아버지, 저기 개가 있어요.
뭐? 아, 저, 저건 여우다.
어, 애미야, 틀림없다. 바로 저건 여시야.
여, 여시요?
어, 여시, 무서워.
아, 이제 우릴 공격하지 않을까요?
형아 꼭 개처럼 생겼다, 그치?
어, 무서워.
덤비면 어떡해요?
아,
꼬리가 여러 개야.
아, 천년 묵은 여시다. 봐라, 꼬리가 아홉 개 달린 여우.
아, 구, 구, 구미호다.
어, 꼬리가 아홉 개 달린 여우 구미호.
구미호!
아, 잠깐만요. 여우를 보신 게로군요. 꼬리가 아홉 개 달린 여우였습니까?
네, 그, 그런 것 같았습니다. 그런데 댁은 뉘시오.
낮 산삼개는 심만이요. 이 산속에는 여우가 많습니다.
아저씨, 여우가 변신한 건 아니겠죠?
자, 이 횃불을 들고 가시오. 밤길은 위험합니다. 구미호한테 물릴 수도 있으니까.
아, 고맙습니다.
아, 그럼 조심들 하시오. 나 바빠서 이만.
아, 안녕히 가시오.
저 양반은 횃불은 우리한테 주고 어두워서 어쩌려고 그러지?
음.
우리가 구미호한테 홀린 건 아닐까요?
신 봤다. 아니, 구미호 봤다.
꼬리가 없는 걸 보니 여우는 아닌 것 같구나.
엄마! 어, 깜짝이야.
으아, 아빠, 저, 저, 저기 봐요.
뭐, 아니, 뭐, 뭐 말이냐.
여시다, 여시!
여시다, 여시!
아, 가까이 오지 마! 오지 마!
아이고, 영감.
여시다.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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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까이 오고 있어요.
그, 그, 그러냐?
응?
아, 꼬리가 없다. 아, 아, 저기, 저, 저, 여보시오, 저.
저, 손 좀 잡아주세요.
자, 손잡고 일어나세요.
아, 아버지가 여시의 손을 잡았어.
고맙습니다.
아이, 뭐려. 야, 예쁘다.
아버지가 여시한테 홀린 것 같다.
큰일 났네.
아, 이 밤중에 왜 이런 곳을.
여보!
어, 어.
일주일 전에 아버님이 돌아가셨어요. 너무 보고 싶어서 산소에 갔다가 그만.
아, 그, 그러십니까?
어휴.
아, 그렇군요. 난 백년 묵은 여씨가 둔갑한 줄 알았어요.
네 인사가.
어, 꼬리가 없는 걸 보니 여운 아니에요.
그럼 안녕히들 가세요.
<laughs> 잘 가요, 누나.
응, 기영아, 네 손에 든 게 뭐냐?
어? 어?
우와, 그거 여우털이잖아!
엄마야, 여우털!
아, 이제 다 왔다.
여기가 누구네 집이에요, 할아버지?
아, 산지기 집이란다. 산지기 양반! 송씨! 송씨 양반 계시오?
누구세요?
아이고, 엄마!
그 여우다!
무, 무서워, 형!
어머님, 그 여우군요.
애미야.
너, 너는 여우냐 사람이냐?
아니,
썩 이실직고 하렸다!
안심하세요. 전 사람이에요.
그, 그럼 아까 그 꼬리털은 뭐냐, 에?
어머, 그건 우리 집 백구하고 놀다가 묻은 건가 봐요.
아, 그래? 그럴 리가.
아, 백구야, 이리 온.
사람인 것 같소. 여우라면 개를 무서워할 텐데.
그래요.
아, 개는 귀신도 알아본디야.
귀신일지도 모르잖아요.
어서 안으로 드시죠. 모두 말씀드리겠습니다. 어쩌다 길을 잃으셨나요?
길을 잃은 게 아니고 여기가 우리 선산 산지기 집인데 아가씨야말로 어찌 된 거요?
산지기 양반은 어디 갔소?
오호, 무슨 일이요? 아, 울지만 말고 말을 좀 해보쇼.
산지기가 저희 아버님이셨어요.
오, 그래요?
아니, 그럼 송씨 딸이구먼.
네, 그런데 얼마 전 여우에게 물려서 그만 여우에게 간을 뽑혀서 돌아가셨어요.
아니, 산지기 영감이 여우한테 물려서 돌아가셨단 말이요?
저런 세상에. 으악, 무서워! 여우가!
그럼 아가씨는 여기가 무섭지도 않소? 왜 안 떠나는 거요?
아버님 삼칠째는 지내고 가려고 해요.
어, 기특해라, 기특해. 응?
그랬구랴.
아, 시장하시죠. 저녁도 안 드셨을 텐데.
에, 그러고 보니까 시장기가 도는구나. 에?
아, 잠깐 기다리세요. 상을 차려올게요.
아버님, 저 여자가 산지기 딸이 맞을까요?
에, 딸이 하나 있었으니까 저 나이는 됐을 게다.
나갈 때 꼬리 같은 거 봤니?
아니.
응?
어,
야, 밥이다!
몹시 시장들 하셨겠어요.
아니, 어떻게 이렇게 밥을 빨리 했소?
낮에 인부들 먹던 밥이 남아서요. 차린 건 별로 없지만 많이들 드세요.
밥이 완전히 새까매.
이게 꽁보리밥이라는 거다.
시장이 반찬이라더니 그 말이 맞아요, 아버님.
그럼, 그럼.
형아, 형아, 나 오줌 마려워.
어, 왜 그래? 녀석 빨리 갔다 와.
같이 가자, 무서워, 형.
어이, 무섭긴 뭐가 무서워.
형아.
알았어, 가줄게. <laughs> 잘됐다. 나도 꼭 참고 있었는데.
으아! 귀신인 줄 알았네.
정말 귀신일지도 몰라.
으아, 엄마야!
와, 같이 가!
으아,
엄마야, 여우다, 여우, 여우!
일어나세요.
어, 음.
어서 일어나세요. 어서요. 네?
어, 이토록 아름다울 수가 있을까?
일어나세요. 잘 좀 도와주세요.
좋아, 갑시다. 어디든 못 가겠어.
아빠, 여우한테 홀리지 마세요.
어, 낭자.
이리 오세요. 이리로.
좀 천천히 같이 가오, 낭자. 낭자는 이름이 무엇이오?
소슬이라고 해요.
어, 소슬낭자. 어, 여기가 대체 어디쯤이오, 낭자?
절 도와주기 싫으신가요?
아, 아니요. 낭자를 돕는 일이라면 가시밭길인들 못 가겠소.
가시밭길도 가신다는 말 정말이시죠? 자, 가시밭길이에요. 어서 오세요.
소슬낭자를 돕는 일이라면 이까지 가시밭길쯤.
따라오세요.
같이 가오. 소슬낭자를 돕는 일이라면 불길 속도 괜찮다오.
어서 오세요. 불길도 좋다고 하셨잖아요.
같이 가오, 소슬낭자.
뱀은 어때요?
상관없어.
어서 오세요. 이리로 오세요.
낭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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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손자 며느라가야, 어서 일어나라, 어서.
어,
어서 일어나지 않고 뭐하고 있느냐?
어, 누구세요? 어,
우리가 누군지를 아느냐?
시할아버지, 시할머님이시죠?
오냐, 바로 내가 네 시할아버지다.
난 시할머니고.
그런데 무슨 일로 이 밤중에?
여우 고기가 먹고 싶어 왔단다.
예, 여우고기요?
정말 먹고 싶어 못 견디겠어.
아, 저도 갑자기 먹고 싶어지네요.
그러냐, 그럼 얼른 가지고 오너라.
예, 시할아버님.
빨리 가지고 와야 해.
기다릴게.
시할아버님, 시할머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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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상한 꿈이구나. 여보, 꿈이, 어? 아니, 이 양반이 어딜 가셨지? 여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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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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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버님, 아버님, 어머님.
음,
어, 왜 그러냐, 어머마.
아, 벌써 날이 밝았냐?
어, 그게 아니고 아범이 보이지를 않아요.
뭐, 무엇이라고? 아버님, 어머님께서 여우고기를 가지고 오랬단 말이냐?
예,
어디로 가져오래셨니?
그런 말씀은 없었는데요.
어디긴 어디야, 아버님 산소지. 가자!
저를 도와주시겠다고 하셨죠?
그렇소, 서슬낭자.
그럼 저에게 간을 주세요.
좋소. 자, 어서 꺼내가시오.
고맙다, 인간아!
꼼짝 마라, 못된 여우야!
아니,
이 못된 불여우야, 쏙 물러가라, 어서!
간을 주려고 단체로 왔구나.
예! 어디,
<laughs> 간이 하나, 둘, 셋, 모두 네 개로군.
이 요망한 유기야, 썩 물러거라.
<laughs> 너부터 간을 꺼내 먹어야겠다. 각오해라.
내 간을?
영감, 안 돼. 우리 영감 간은 못 가져가.
할멈.
못된 것, 그럼 네 간부터 먹어야겠구나.
오냐, 내 간을 먹는 대신 다른 사람 간은 건드리지 마라.
좋다, 그럼 각오해라.
잠깐, 여보야, 아니 여우님.
뭐냐?
젊고 싱싱한 제 간부터 먼저 드세요.
아, 아, 아니, 여기, 여기가 어디야?
<laughs> 그렇다면 네 것을 먹어주지.
어서 드세요. 아버님, 어서 식구들을 데리고 피하도록 하세요.
이 여우야, 내 간을 먹어라. 자, 어서.
아니, 이것들이.
안 돼! 무슨 소리야! 젊고 튼튼한 남자 걸 먹는 게 좋지!
아빠, 안 돼요!
안 돼요! 어리고 연한 저희들 간이 더 맛있을 거예요, 구미호님.
아니에요. 젊은 여자의 간이 더 맛있어요. 어린 것들이 뭐 먹을 게 있겠어요?
아니, 이것들이 헷갈리게 하고 있네.
아, 자, 내 것부터 먼저 먹어라.
우리같이 어린 간이 더 맛있다니까요.
정말이에요.
아니에요. 엄마 간이 더 맛있어요.
된장도 묵은 게 맛있어. 간도 마찬가지야.
그럼 그럼 묵은 간 중에서 여자 간이 더 맛있는 게야.
고민되네.
건강한 남자의 간이 최고로 좋다니까. 자, 어서 먹어.
아, 좋다. 내가 내는 문제를 맞추는 사람의 간을 먹겠다. 모두 이의는 없겠지?
좋다.
좋다.
좋아요. 그럼 문제 낸다. 물에 비친 자신의 얼굴에 반해서 물에 빠져 죽었다는 얼간이가 누구인지 이름을 말해봐라.
영감, 그게 뭔 소리요?
글쎄, 도통 모르겠는걸.
그런 바보가 있을까?
억지 문제 같다.
생각이 안 나. 내가 먼저 말을 해야 식구들을 살릴 수가 있는데.
나는 알고 있다. 그러나 막상 말하려고 하니까 두렵다. 두려워.
<laughs> 문제가 좀 어려웠나?
여보, 당신 뭔지 몰라요? 답을 말해야 아버님, 어머님, 애들을 살릴 수 있어요.
맞아, 당신 말이 맞아. 좋다. 정답!
뭐냐, 어서 말해봐라.
아빠, 말하지 마세요.
기영아, 기철아, 엄마 말 잘 듣고 부디 잘 살아야 한다.
뭐 하는 거냐, 어서 정답을 말하지 않고!
아버님, 어머님, 건강하게 오래 사세요.
아, 아범아.
부모님과 애들을 잘 부탁하오. 그럼 나 먼저 가오.
여보, 당신이 자랑스러워요.
정답이 뭐지?
정답! 그, 그건 바로 보, 포세이돈이다.
포세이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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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애비야, 안 돼.
아버지!
여보.
틀렸다.
어, 어, 알았어요.
뭐냐?
그 문제의 답은 바로 나르시스예요. 맞죠?
딩동댕 맞았어요.
와, 엄마 최고다. 엄마 화이팅! <laughs> 어.
애미야.
엄마, 안 돼요!
좋다. 네가 맞췄으니 네 간을 가져가마.
좋다. 어서 내 간을 가져가거라.
좋아. 각오해라.
애미야.
여보.
멈춰라, 요망한 것!
아니, 아버님, 어머님.
아버님.
할아버지, 할머니.
요망한 것, 감히 내 손주 며느리의 간을 먹으려 하다니 늑돌아 늑술아!
아니, 늑대!
저 요망한 불려를 냉큼 잡아먹어버리라!
형아, 저 여우 뼈만 남았어.
큰일 날 뻔했다. 이제 그만 가련다. 잘 있거라.
아버님, 안녕히 가세요.
어머님.
할아버지, 할머니.
증조 할아버지, 가지 마세요. 증조 할아버지, 안 돼요. 어.
기영아, 기철아, 어서 일어나라.
할머니, 증조 할아버지 할머니가 가버리셨어요.
어이, 무슨 소리야?
구미호한테 우리 식구가 잡아먹힐 뻔했는데 증조 할아버지 할머니께서 나오셔서 구해주고 가셨어요.
꿈을 꾸었구나.
동생아, 정신 차려. 지금은 꿈이 아니야.
꿈?
식사들 하세요. 자.
엄마, 저 여자가 불려온 구미호예요.
아, 아니.
어, 저거 봐요. 눈 흘기는 게 진짜 여우네.
꼬리가 없는데.
기철아, 못 써.
아이고.
아, 아, 아버님.
이런 산소가 파헤쳐졌구나.
아이고, 아버님, 어머님.
여우들이 밤에 파헤친 게 아닐까요?
하루라도 빨리 와서 돌보고 했어야 하는 건데.
늑대들이 없어지고 여우가 더 극성이랍니다.
아버님, 어머님, 불효한 자식 용서해 주십시오.
형아, 저기 좀 봐.
뭘?
어, 진짜 여우다.
아직도 꿈을 꾸고 있니? 꿈 깨라, 꿈 깨.
어, 틀림없어.
너 몸이 많이 쇠약해진 모양이다.
네 할아버지 할머니 유골이다. 소중하게 다루거라.
네, 아버님.
저 상자 안에는 증조 할아버지 할머니의 유골이 담겨져 있어요.
저 흘러가는 구름처럼 우리 인생도 한없이 자유로운 거지.
서울로 돌아오면서 우리는 내내 흘러가는 구름을 봤어요.